투기장 on 될까봐 안 만들려 했는데 질문이 하도 많아서 논란을 정리하러 왔다. 미하일의 쿨뚝 하는 김에 어빌도. 일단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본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세 줄 요약. 1. 쿨뚝 2초 플러스 메르 200 유니온은 미하일에게 준필수. 2. 어빌은 안정성 플러스 저점 확보는 첫 줄 보공, 리스크 플러스 고점 확보는 첫 줄 재사용. 3. 보통은 어빌 첫 줄은 보공을 추천한다. 이론적인 걸 설명하기 전에 사용자인 내 경험부터 이야기하자면 10 미하일 중 본캐 미하일의 2초 뚝, 부캐 미하일의 스탯 뚝, 이 둘의 사냥 보스 시 가드 감각이 엄청나게 체감이 된다. 보스를 돌다 보면 뭔가 타이밍이 미묘하게 달라서 실수가 자주 유발된다. 생각보다 체감량이 상당하다는 경험 먼저 밝혀두고 이제 왜 보스를 도는 미하일에게 쿨뚝이 사실상 필수라고 생각하는지 이야기해보자. 여기서 쿨뚝을 쓴다는 것은 메르 200 유니언 효과를 함께 받는 것을 전제로 한다. 먼저 2초 쿨뚝을 사용하면 미하일의 주된 변화는, 우선 미하일 쿨뚝 고민을 하는 대부분이 전자, 즉 가드 쿨 감소를 주로 염두에 두고 있을 것이고 실제로도 그게 주된 의의가 맞다. 로열가드 one tool인 미하일에게 로열가드란 점유율 10%대의 짤쿨 광역기면서 딜 효율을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util기, 그리고 유일한 무적기. 미하일은 순간 공격 한 번 한 번의 딜은 낮게 책정되어 있고 대신 가드를 통해 딜 효율을 끌어올리는 구조, 즉 가드를 얼마나 자주 쓸 수 있느냐가 미하일의 관건이자 주 메커니즘. 실제로 대부분의 미하일은 가드 쿨이 돌면 1, 2초 이상 내버려 두려 하지 않고 곧바로 가드를 시도한다. 그래야 가드 성공을 통한 무적 시간 동안 안전하게 딜을 우겨넣을 수 있기 때문. 전방에서 맞아가며 싸운다는 말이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로열가드는 자체 딜 플러스 딜 효율이라는 요소로 최대한 자주 써야 하는 데다 또 유일한 무적기라 6초 쿨에 4초 무적으로 생기는 공백의 2초를 치명적인 공격과 겹치지 않게도 조절할 필요가 있는 다소 운용 난이도가 있는 전략적인 스킬이다. 이런 메커니즘에서 2초 쿨뚝은 가드 공백의 2초를 대략 1.2초 정도로 줄여버림으로써 미하일의 동력인 딜 안정성 자체를 높여주고 미하일 가드 시간 운영의 난이도를 완화하는 역할을 한다. 운영에 목숨을 거는 직업에겐 단순한 깡수치보다는 운영상의 이점을 극대화시키는 쿨뚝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리고 부차적인 요소로 언급한 대차 플러스 클솔도 무시하면 안 되는 게, 미하일의 극딜은 흔히 버터칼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버터칼로 강화된 평딜과 함께 버터빔, 그리고 버터칼의 효과로 트루뎀으로 꽂아 박히는 평딜까지 포함한다. 이 평딜의 큰 비중을 대차 플러스 클솔이 차지하고 있고 이걸 한 번이라도 더 쓸 기회를 마련해주는 게 쿨뚝의 또 하나의 효과. 이러한 이유로 나는 2초 쿨뚝은 미하일에겐 준필수라고 이야기하고 싶다. 운영에 목숨 거는 직업에게 운영 자체의 난이도를 낮춰주는 선택지가 있다면 그것만큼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게 또 어디 있을까? 그럼 3초 뚝은? 3초 뚝은 5초 미만까지 시간을 줄이는 양이어서 수치상의 낭비가 될 뿐더러 기본적으로 두 줄 이상의 쿨감을 띄어야 하기 때문에 가성비와 효율상으로 안 좋다는 거지 쓰려면 써도 된다. 실제로 쓰는 사람도 있고. 그럼 기왕 쿨뚝 이야기로 들어갔으니 재사용 초기화 어빌까지도 함께 얘기해보자. 미하일 어빌 첫 줄에 뭘 놓을 것인가를 두고 끊이지 않는 논쟁이 벌어지는데 우선 각각 얻을 수 있는 결과를 예측해보자.
위와 같이 일반적으로 보공 쪽은 미하일의 저점을 보완하고 재사용 쪽은 미하일의 이론상 고점을 더 높인다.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실제로 클리어 타임 등의 기록을 노린 유저들이 재사용을 선호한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재사용이 먼저 뜬 게 아닌 이상 보공을 좀 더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결론적으로 안정적인 딜을 추구하는 미하일이란 캐릭터에게 있어서 대다수의 유저에겐 새로운 리스크를 부여하면서 얻는 고점이라 이득보단 확정적으로 일괄 증가하는 저점의 이득이 더 크게 다가올 것이기 때문. 현실적으로 대부분의 보통 유저층에게 안전한 선택지는 바로 저점. 또 확률이라는 것에 기대해야 하는 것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안정성을 확보하는 미하일의 플레이와 상반된다는 생각도 든다. 물론 이 상반성이 상호 보완이 될지 혹은 N극과 N극이 될지는 개개인의 직업 이해도와 성향에 큰 영향을 받겠지만 말이다. 다만 가끔씩 5연속 가드 터지는 거 보고 왔다는 뉴비들에겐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스타포스 17성에서 22성 스트레이트로 가는 확률이 첫 줄 재사용 5연속 가드 터지는 확률보다 높다고. 결론 1. 미하일은 2초 쿨뚝은 엔간하면 쓰자. 2. 어빌은 니 알아서 해라. 난 보공 추천. 아, 근데 이렇게 적어놨는데 여름 패치로 내용 달라지면 어떡하지? 여러분의 작은 관심. 인구수 최하위를 겨우 벗어났지만 여전히 도토리 키재기인 멸종위기종 빛의 기사에게 큰 희망과 매물이 될 수 있습니다. 방패 하실?